어. 그때 정말 멋있었어. 이 워치가 있으면 나도 그렇게 할 수 있을까? 또봇 고!
거기서 뭐하냐?
어, 아, 어, 어, 아, 아무것도 아니야. 응? 뭐해? 어, 아, 아무것도 아니야. 아, 어? 바다야, 어디 가? 잠깐 나갔다 오려고 금방 올게.
넌 유니콘 행성의 아더왕에 대해 들어봤느냐?
데몬스님과의 우주전쟁에서 패하셨던 그분 말입니까?
그렇다냥. 그 아더왕은 원래 데몬스님과 형제였다냥.
아, 정말요?
<laughs> 어디 세상에 악당이 따로 있다더냥. 누구라도 갤럭시 웨폰에 현혹되면 누구나 그 힘을 갖고 싶어하게 되는 거다냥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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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워치의 주인처럼 멋지게. 악당과 싸워서 이길 수 있다고?
물론이지.
어,
하지만 조건이 있다냥.
조건? 그게 뭐지?
워치의 주인을 없애야 한다냥. 그래야만 네가 워치의 주인이 될 수 있다냥.
어, 그렇군. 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되지?